사업에 반영이 되지만 삼 등은 반영이 안 돼요. 우리 사업할 수 있게끔 투표해 주십시오. 이렇게.
인용은 드리고 요거는 여기다 아니 여기다 넣지 말고 그냥 여기다 그대로 꽂아놔요. 이거랑 소병무랑 붙어야 돼요.
이따가 이십구 일 날 저기 뭐야 저 체육공원에 보면은 게이트볼장
내가 기쁠 때, 내가 슬플 때
여기다가 체크하시고 성함 쓰시고 사인하시고 현금 받아가세요.
갖고 읽어보시고 이십구 일 날 오셔야 돼.
이거 가져오셔야 돼요. 이거
이 사람 몰라서 그렇지 다 우리 뭔가 잘 되실 것 같은데요. 네네, 한, 한 분이라도 되시겠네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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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다 있어요.
이제 이백오 일도 시작을 했는데요. 어, 저는 이천팔 년도 웃찾사 동상 받았고요. 어, 에스비에스 고향이 보인다 리포터로도 활동을 했고, 어, 여러분들 웃찾사 다 알고 계시죠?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이천이십이 년 영종일동 주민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시니어들의 부업수다 지역 노인을 대상으로 한 요리 강좌 개설인데 내년 오월 일일부터 그 십이월 말일까지.
영종도를 사랑하시는 김정헌 중구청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인천의 꿈, 대한민국의 미래, 시민이 행복한 세계 초일류 도시 인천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시는 유정복 인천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언제나 의정 일에 바쁘신데도 시간을 내주신 배준영 국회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릴게요.
우리 모두 좋은 이웃으로 만나 영종일동을 행복한 마을로 만드는데 힘을 모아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제가 국회나 중앙에서 정치를 못했지만 인천에서 지방 정치하면서 가장 뿌듯했고 자부심을 느꼈던 것이 이천십칠 년 유정복 시장님과 함께 제삼 연육교를 확정 지었을 때입니다. 영종도가 이천일 년 인천공항이 개항하고 이천십이 년도 하늘도시에 주민들이 입주했을 때 이 도시는 황량했습니다. 이 황량한 도시를 채워나는, 채워가는 과정에서 우리 영종 주민들이 뜻을 갖고 관심을 갖고 많은 변화를 요구해 오셨고 하나하나 실천해 나왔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제삼 연육교였었고 이천 년도에는 제삼 연육교가 잠시 좌초될 뻔했습니다. 그때 우리 지역 배준영 국회의원께서 제삼 연육교를 정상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이셨고 이제 여러분과 함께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제삼 연육교가 완공돼서 우리가 좀 더 빠르게 인천과 서울을 학교나 병원이나 직장이나 일상생활하는데 커다란 도움이 될 것이고 궁극적으로 우리 영종국제도시가 명실상부한 국제도시로 거듭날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일들은 오늘 주민총회에서 이루어지듯이 여러분들이 의결하고 여러분들이 요구하시고 결정하는 과정에서 발생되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께서는 영종 발전을 위해서 함께해 주시고 의견을 주시고 우리 시장, 국회의원, 구청장, 정치인들을 믿어주시면서 함께하면 영종도가 더욱 발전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종합병원 유치는 유정복 시장님과 배준영 국회의원과 함께 추진하고 있으며 우리 중구청에서는 내년도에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이 진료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의료기관을 개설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노인복지회관, 장애인복지회관, 여성회관, 수영장이 딸린 체육관과 도서관이 완공됩니다. 이제 여러분, 송도나 청라에 비해서 약간 늦어진 영종도 이제 송도와 청라를 넘어 이제 영종국제도시가 명실상부한 최고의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영종 주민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천에 읍면동이 백오십오 개가 있습니다. 백오십오 개 중에서 주민총회 동행사에 온 곳이 제가 영종일동이 처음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왜 여기 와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됐는가? 그것은 시장으로서 여러분들이 지금보다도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바뀌고 우리는 희망을 가질 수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를 잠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제 많이 변하면은 상전벽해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렇죠? 뽕나무밭이 변해서 바다가 된다. 근데 인천은 사실상 바다가 육지가 되는 변화를 거듭해온 창조형 도시입니다. 영종도 바로 인천국제공항이 영종과 또 저 용유 중간을 메워서 바로 새로운 상전벽해의 역사를 이룩한 거 아닙니까? 송도가 그렇고 청라가 그렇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엄청난 변화 발전을 일으켜온 인천인데 이제는 상전벽해를 넘어서 천지개벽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는 곳이 바로 인천이고 그 중심에 영종이 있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여러 가지 보도를 통해서 보고 있겠습니다만 제삼 연육교는 물론이고 지금 영종에서 강화까지 있는 다리, 그리고 공항철도가 구호선까지 연결되는 문제, 그리고 여러 가지 현안들이 이제 영종의 역사를 바꾸게 됩니다. 그리고 이를 본격적으로 제대로 추진하기 위해서 지방행정체제 개편을 이루어서 이제 사 년 뒤에는 영종이 중구하고 분리된 분구로서 독립된 지방자치단체가 된다는 것, 여러분 매우 희망적이지 않으십니까? 이거는 굉장히 큰 변화가 올 겁니다. 그러나 지금의 중구청이 있는 바로 그것은 중구와 동구가 합쳐져서 제물포구, 가칭 제물포구로 새로운 원도심의 중심에 설 것이고 제물포 르네상스의 중심이 될 것이고, 바로 이 영종은 독립된 구로서 뉴욕 홍시티의 중심, 영종과 강화가 연결되는, 그리고 서해 오, 저 서해 모든 도서들과 연결되는 인천의 미래가 되고 대한민국의 미래가 될 바로 그 중심지입니다. 이 정도 되면은 여러분들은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시게 될 것이고, 영종에 오신 거 잘 오신 거 아닙니까? 제가 여러분들 정말 이 자랑스러운 영종인 놀라운 변화를 목격할 수 있으실 수 있도록 구청장과 또 국회의원과 시의원과 분명히 잘 만들어갈 겁니다. 여러분들께 부탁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은 주민들이 정말 지방자치대에 맞게끔 우리 모두를 서로 믿고 사랑하고 함께해서 멋진 영종 만들어가는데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다시 한번 오늘 아, 영종일동 주민총회 우리 이광만 아, 주민자치회 회장님과 또 주민자치위원님들, 여러분들 고생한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즐겁고 행복한 오늘 되시고 희망 넘치는 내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연천에서도 오셨는데 환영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연천 군의원, 군의회에서 제가 어, 대표 발의한 것을 지지 선언하셨는데 그 수도권 정비계획법에서 어, 이런 접경지역은 빼는 것 중에 어, 연천도 제가 넣었거든요. 그래서 또 애정이 갑니다. 어, 여러분 오늘 주민총회가 굉장히 중요한 날입니다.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의제를 정한 것 같고 어, 여러분들이 인구 오만의 하늘도시를 바꾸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결정을 하는 겁니다. 어, 제가 이 년 동안 국회의원이었지만은 제가 생각한 것도 있었지만 여러분의 의지가 많았어요. 예를 들어서 제삼 연육교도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영종초등학교에서 우리가 얼마나 시위했습니까?
꼭 다리 만들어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십사 년 만에 해낸 거 아니겠습니까, 이번에? 그렇죠? 그리고 어, 다리만 건너면 왜 전철값이 천 원이 더 비싸집니까? 우리가 그거 십이 년 동안 우리 그거 좀 고쳐달라고 했잖아요. 그래갖고 제가 지난번에 어, 기획, 어, 기재부의 예산실장을 국감에 이런 데 세웠어요. 해줄 거냐 안 해줄 거냐? 안 해주면 처벌받는다. 제가 이렇게 해서 다 여러분들의 뜻대로 한 겁니다. 맞죠? 네. 그리고 우리가 하늘 일중학교나 하늘 오고등학교도 이번에 안 만들었으면 우리 콩나물 교실 될 뻔했습니다. 그런데 어 제가 좀 머뭇머뭇거리니까 시민 여러분들이 어 그거 평가하는데 쳐들어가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다 같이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랑 저기 오송이라고 아세요? 오송 심사하는 현장까지 쳐들어가서 하니까 거기 심사위원들이 아 미안하다, 다음번에는 꼭 해준다. 그래서 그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여러분들의 뜻과 의지가 있으면은 모든 게 다 된다, 이런 뜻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아까 저기 유정복 시장님 계시면은 제가 좀 눌러서 말씀드려야 될, 될 건데, 우리 종합병원이라든지 어, 영종 인천대교 가격을 낮추는 거라든지, 그리고 이 공항철도하고 구호선 번갈아서 타시려니까 불편하시죠? 예, 그래서 그거 꼭 연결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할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하늘도시 위로 너무 비행기가 지나가서 시끄럽다고 또 여러분들께서 민원 엄청 넣으셨어요. 그래갖고 제가 서울항공청장을 만나갖고 어, 하늘도시 위로 지나가지 않게 하고 바다로 지나가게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게 잘했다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다 저한테 말씀하셔서 저희가 같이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회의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들의 뜻대로 우리 영종일동 하늘도시가 바뀌고 세상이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유정복 시장님도 얼마나 그 패기가 넘치시고 열의가 있으세요. 우리 김정원 청장님 잘하고 계시죠? 예, 우리 신성영 의원도 계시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객이 아니고 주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인이고 제가 종입니다. 종 잘 부려먹으시고요. 제가 죽도록 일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말 오늘 짜장면, 정말 저희 짜장면이 맛있어요. 그런데 원활하게 어, 가스가 <laughs> 좀 고장이 나는 바람에 많이 드시지도 못하신 분도 계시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저희가 다시 한번 여기로 오게 되면 그때는 정말 더 맛있게 사랑을 듬뿍 담아서 곱빼기로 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죄송합니다.
네, 저희 이 짜장면 행사는 예, 우리 오예준 가수가 이천십칠 년도? 십칠 년, 이천십칠 년도에 우리 중구 명예 홍보대사예요. 그리고 이십 년도에 이천시 명예 홍보대사예요. 지금까지 저희 저하고 인연이 돼가지고 이제 저희 영종일동 이 독거노인 도시락 행사를 하고 있는.
오늘 못 드신 분들이 너무 많아갖고 제가 일일이 인사는 드리기는 했는데 그래도 아마 화가 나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 가운데 계신 분이 뭐 하시는 분이에요?
그죠?
주민자치 회장이요.
다음에는 더 예쁘게 더 맛있게 준비해서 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오늘 좀 실수한 거 이해해 주실 거죠? 네, 고맙습니다.
기금 전달해야 되군요. 아, 끝난 건 줄 알았어요. 죄송합니다. 자, 아, 얼마 되지 않지만 또 우리 열심히 또 모아서 기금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저게 저희가 정말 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씩 길거리에서 버스킹해서 어, 만 원, 이만 원, 막 오만 원씩 이렇게 후원받은 금액입니다.
아, 이 기금 전달은요, 이 짜장면 하시는 대표님한테 가시는 게 아니라 저희가 이 드리면 이거는 캄보디아 어린이 난민 돕기에 전액을 기부합니다.
와.
예.
오늘 이렇게 뜻깊은 이런 거를 저희 짜장차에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이거는 저희가 캄보디아에 정말 어린 아이들이 놀이터도 없고 어, 먹는 것도 제대로 못 먹는 곳이 많더라고요. 저희가 지금 일 년에 한 세 번 정도를 캄보디아를 직접 저희가 가고요. 지금 현재 캄보디아에서는 거기 현지에 계시는 분이 일주일에 한 번씩 지금 봉사를 하고 계세요. 저희가 꾸준하게 지금 캄보디아로 지금 원정을 나가서 봉사도 하고 현지에 계시는 분한테 저희가 이 성금을 전달을 또 하고, 요번에는 저희가 이제 더 어려운 곳을 또 전 세계적으로 찾아가려고 지금 굉장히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곳에 쓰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대신해서 올라왔지만 지금 이 자리에 저희 비긴 어게인 팀들 우리 스태프분들도 계시고 또 우리 개그맨 권혁진 씨, 또 가수 훈이정 씨 같이 여름에 땡볕에 정말 힘들게 고생하면서 열심히 버스킹했어요. 저희 비긴 어게인 팀들에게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예쁜 모습으로, 더 맛있는 음식으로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공 오삼공 갖고 계신 분? 네, 맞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칠백십육. 네? 자, 이거 확인하시고요.
총회 사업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투표 이천삼백이십팔 표 중에 무효표가 열두 표가 나왔습니다. 어, 체크를 옆에다 하셔가지고 이 무효표가 열두 표 나와가지고 예, 유효표가 이천삼백십육 표 중에 구백팔십육 표를 받은 시니어들의 부업수다라는 사업이 일 위.